외압, 눈치 이런 거 보지 않을 지위를 보장해 줬다는 것이지 그들의 판결과 행태에 대해서 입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조희대 대법관, 대법원장이 나와서 한 이야기는 우리는 어, 신성가족이야.
음.
그렇죠. 홀리 패밀리.
음.
건드리지 마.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삼권 분립의 예를 들어볼게요. 그럼 삼권 분립이 돼서 대통령도 헌법기관입니다.
네.
국회의원들도 헌법기관입니다. 그럼 우리가 대통령하고 국회의원한테 아무 말도 안 합니까? 눈치 안 줍니까?
맨날 욕하죠. 맨날 씹잖아.
비판 안 합니까?
맨날 하지.
늘 씹는 겁니다. 욕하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은 사법부 재판관들에 대해서는 왜 못합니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재판부의 독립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네.
재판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적으로. 그리고 절차에 대해서 따질 수 있습니다.
네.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뽑히지 않은 재판 판사들도 헌법기관으로 인정을 해줘서 지위를 보장해 준 겁니다.
네.
외압, 눈치 이런 거 보지 않을 지위를 보장해 줬다는 것이지 그들의 판결과 행태에 대해서 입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